어느 날 당신에게 찾아온 우울함. 우리는 무심히 지나치지 않겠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당신에게 전달할 때까지. 운동은 당신의 갈증의 해소를, 명상은 당신에게 안정을 찾아줄 것입니다. 독서를 통한 타인과의 교류, 그리고 공감. 때로는 빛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당신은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당신을 위해 존재합니다. 블루터치.